안녕하세요, 마싯게입니다. 자, 오늘 열리게 된 탕탕특공대 여름정원인데요. 여름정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곳의 보상인 이 이계 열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이계 열쇠가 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계 열쇠는 이제 레전드 컬렉션 중에 하나인데요. 이 컬렉션에 들어가면 여기 감춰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이계의 열쇠입니다. 그럼 어떤 능력을 발휘하는지 살펴보면은 양자 편광판 공격력을 높여주고요. 특히 여기 삼성까지 찍게 되면은 무려 데미지 20%를 발휘하게 됩니다. 자, 양자 편광판은 축구공을 의미합니다. 축구공 과학기술 부품에 가면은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번 과학기술 부품에 가서 보겠습니다. 과학기술 부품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축구공이 있고요. 여기 양자 편광판이라고 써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양자 편광판은 이 축구공은 잡몹 상대로도 B등급 이상은 해주고요. 보스전에는 A등급 혹은 S등급 정도 되는 꽤나 괜찮은 과학기술 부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으면 굉장히 좀 유용한 컬렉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이계 열쇠를 얻기 위한 탕탕특공대 여름정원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설명서를 보면요. 15칸을 선택하여 보물찾기를 시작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한번 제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 부루마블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직접 15칸의 맵을 만들고 그 길에 따라서 지나가는 상자들을 습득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 길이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미션을 통해 가지고 모은 주사위를 통해서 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이 상자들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상자들의 보상은 이곳의 보상 미리 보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파란 상자, 보라 상자, 빨간 상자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빨간 상자를 많이 노려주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빨간 상자 두 개를 거쳐가게끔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그 여름 정원의 포인트라고 하면은 이 빨간 상자를 무조건 두 번 정도 거쳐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공백들은 최소화할 수 있으면 좋겠죠. 공백이 좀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빨간 상자는 최대한 두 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보라색 상자도 이렇게 5번이나 거쳐가게 만든 상태이고요. 자, 여기서 주사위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은 딱 3번 만에 이 15칸에 완주할 수 있으면 그게 최선입니다. 그래야지 주사위 그 소모량이 적기 때문에 최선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한번 주사위를 굴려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눌러서 굴렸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2가 나왔다는 건 안 좋습니다. 앞으로 6이 두 번 더 나온다고 해도 14거든요. 그러면 25가 차지하기 때문에 못해도 지금 3번 이상이 더 굴려야지 통과시킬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징조입니다. 한 번 더 눌러보겠습니다. 정말 이거는 최악의 결과라고 할 수 있고요. 계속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최대한 큰 숫자가 나와야 좋은 겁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자, 이렇게 조금, 자, 딱 15칸이 차니까 다시 리셋이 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과정을 거치면은 팁을 알려드리자면 빨간 상자가 어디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빨간 상자를 두 번 걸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대략적으로만 해보겠습니다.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주사위를 굴려주시면 됩니다. 3 역시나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최악의 결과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1, 6 좀 괜찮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5 이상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3 좀 별로 안 좋은 결과죠. 마지막으로 2 해가지고 이렇게 또 완료를 하게 됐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다시 한번 이쪽을 가서 볼게요. 코인 단순히 거쳐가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코인이 정해지는데요. 이 코인을 얼마나 모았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여기 보상이 있습니다. 이곳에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모은 코인을 바탕으로 또다시 이렇게 이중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곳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교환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탕탕특공대 새롭게 열린 여름정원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저는 다음 이벤트가 열리면 또 그 소식을 전해드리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